잠시 머리 숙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 가운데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벌써 한 반년 넘게 온 세계가, 온 세상이 코로나19 바이러스라고 하는 전염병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들을 하십니다. 참 이런 일 처음이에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겪는 것으로 보면은 물론 처음이겠죠. 하지만 역사를 보면 지금부터 700년 전 유럽의 흑사병이라는 것이 돌아가지고 유럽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페스트라고 하는 병이죠. 이 흑사병이 돌았을 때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다. 3명 중에 1명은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100년 전에 유행성 인플루엔자가 돈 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 1918년이었습니다마는 이때 불과 수개월 만에 이 유행성 인플루엔자라고 하는 이 감염병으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에서 2,500만 명이 죽었습니다. 지금부터 100년 전 일이죠. 2,500만 명이 죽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 인플루엔자로 인해 가지고 그 당시 742만 명이 감염이 됐고요. 사망자가 14만 명이라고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보면 2,800만 명이 감염이 됐다. 그리고 92만 명이 사망했다라고 하는 통계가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확진자는 오늘 아침 현재 22,176명이고 사망자도 350명대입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인 것 같지만 100년 전에 그리고 400년, 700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과 비교해 보면 그때 당시는 인구도 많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아팠던 것과 비교해 보면은 그래도 우리는 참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직 멀었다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왜 우리만 이 고통을 당하냐고 하지 마시고요. 세계는 이런 일 저런 일이 많이 있었고 최근 들어서 메르스라든지 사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감염병이 돌고 있었는데 이번 것은 좀 강하게 부딪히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이런 일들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계층에서 다양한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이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심판까지는 아니다. 징계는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징계는 우리가 잘 되라고 가르쳐 주시는, 훈육하시는 게 징계예요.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라고 하는 게 징계죠. 심판은 결단이 나야만 심판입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들은 버티고 있고 아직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불신론자들이 주로 하는 얘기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 이 정도 병은 우리 과학이, 우리 의학이 얼마든지 풀어갈 수 있다라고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와는 또 정반대로 어떻게 보면 믿음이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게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마구잡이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다양한 의사들이, 주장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교회에서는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교회가 정부로부터 탄압당하고 있다, 박해를 받고 있다라는 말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정도를 가지고 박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한테 좀 죄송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예배를 못하게 하고 있는 정부의 지침이 있는 것뿐이지 신앙을 포기하라고 하지 않는다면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탄압 혹은 박해, 핍박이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예배를 멈출 수가 없다. 예배를 하겠다. 예배를 하다가 죽게 된다면 우리는 순교하는 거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려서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요즘 같은 때에 예배를 고집하다가 죽는 것은 순교가 아닙니다. 순교는 함부로 써서 갖다 붙인다고 되는 말이 아니고요. 요즘 같은 때에 함부로 행동하다가 함부로 예배하다가 마음대로 살다가 감염돼서 곤란한 일을 겪게 된다면 그것은 순교라고 할 수는 없고 오히려 덧없는, 가치 없는, 의미 없는 죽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가슴 아픈 질문을 던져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세상이 왜 이렇게 돌아가야만 하는가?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라면 이 세상을 왜 이렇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실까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마음을 고추 세우고 십자가를 붙들고 고백하는 신앙은 이렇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얼마든지 이 바이러스를 종식시킬 수 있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죠. 세 번째 신앙 고백은 그렇습니다. 멈추실 수 있지만, 종식시킬 수 있으시지만 이 와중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지탱하고 계시다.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는 붙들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예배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예배할 수 있고 어느 곳에도 우리는 지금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내버려 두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다 계획하심이 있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난주 내내 말씀을 묵상했던 본문 구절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의 한 부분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에서 사도 바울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띄워주시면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할렐루야. 이 말씀 속에서 제 마음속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던 구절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라는 구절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근심할 수밖에 없는, 슬퍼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슬픔을 당하는 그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늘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해요. 세상 형편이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세상 형편은 누가 보더라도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 누가 보더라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상이 좌절해도, 세상 사람들이 절망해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 파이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영성 지도자로서 아주 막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목사님이신데요. 이 목사님께서 몇 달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책을 내셨습니다. 그 책의 서두에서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간증을 하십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60이 되셨을 때, 지금 80 정도 되셨는데요. 60이 되셨을 때에 정기검진을 받다가 전립선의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암일 것 같다고 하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조직 검사를 받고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이 일주일 동안에 많은 생각을 하셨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생각하시겠습니까? 목사님도 똑같죠. 저도 똑같고 우리 모든 장로님도 다 똑같을 거예요. 검사를 받고 그 결과를 기다릴 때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것들이 떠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 똑같은 얘기를 하셔야 게을렀던 거, 고집을 부렸던 거, 욕심을 부리고 함부로 말했던 것 등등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떼를 쓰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신다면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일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라는 그런 비전을 놓고 비전을 붙들고 기도도 하셨답니다. 그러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것은 내가 너를 징계, 진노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너를 심판하는 게 아니라 살든지 죽든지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이 말씀을 주셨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많이 익숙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나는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살든지 죽든지 살려주신다는 겁니까? 죽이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나는 너와 함께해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을 살려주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죽이신다는 뜻도 아닙니다. 존 파이퍼 목사야, 너는 이 병으로 죽을 거야. 앞으로 2년밖에 못 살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고 내가 너를 살려준다는 뜻도 아닙니다. 살든지 죽든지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받은 목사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펼쳐 읽었습니다. 우리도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신 것은 우리를 야단치려고 세워주신 게 아니야. 하나님 우리를 구원시키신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해주려고 우리를 지금 불러주셨고 채워주셨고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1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다시 말해서 살아나든지 아니면 죽든지, 자든지 죽든지 중요한 건 뭡니까? 그 다음 말씀이죠. 주님과 함께 살게 하려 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지금 병원에 가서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으러 들어가는 환자가 하나님 앞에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응답하시냐면 네가 살아도 좋고 죽는 것도 좋은데 더 중요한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살든지 죽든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더 살아야 되고 우리는 죽고 싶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의 관심은 그거죠. 병에 걸리느냐 병을 피해가느냐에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보다 더 중요한 관심이 있고 더 시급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느냐부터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깨어있든지 우리가 살든지 반대로 자든지 우리가 죽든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암에 걸렸습니다. 조직검사를 받고 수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병으로 살 수 있을까 죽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는 것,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거야. 네가 살아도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것이고 네가 죽어도 나는 너와 함께 해줄 거야 라는 약속을 주셨다는 거예요. 요즘 오래 삽니다. 100살을 삽니다. 그러나 주님 없이 오래 사는 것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30밖에 못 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함께 살다가 주님 약속 붙들고 천국에 올라가서 영생을 산다면 30세 인생이 허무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몇 살을 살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것이 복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없이 살다가 예수님 떨어져 있다가 예수님 없는 곳에서 다시 말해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은 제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진 부자였다고 할지라도 제 아무리 많은 높은 지위를 올라갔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장례식을 한번 참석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장례식을 처음 참석한 거로 기억하는데요. 40세 젊은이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사고 현장을 저도 자주 갑니다. 제가 자주 다니는 올림픽 도로의 교각 밑에서 그러면 옆에 차가 끼어드는 바람에 그 차를 피하다가 교각을 들이받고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40세 젊은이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장래가 촉망받는 젊은이였다고 알려졌고요. 국가의 중요 정책을 입안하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로서 장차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간다고 하는 기대감을 한 몸에 받고 있던 분이셨는데 그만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도 그 모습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에서 천국 환송 예배를 했습니다. 천국 환송 예배, 즉 발인 예배를 했을 때 많은 젊은이들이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고인이 젊으니까 다 젊은 분들이 온 거예요. 회사 동료, 교회 친구들, 고등학교, 대학교 동창들, 다 젊은이들이 다 모였습니다. 장례식이 마치고 나서 영구차에 모시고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차 안에서 아버지가 내려왔습니다. 장로님이셨는데요. 장로님께서 그 아침에 조문객들을 먼저 다 배웅을 하셨습니다. 먼저 가시라고, 먼저 가시라고 배웅을 하시면서 이제 저도 이제 엉겹결에 서가지고 배웅을 이제 받게 됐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슬퍼하지 말아요. 녀석은 천국에 간 거거든요. 그렇게 원하던 천국에 갔으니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놈이랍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보내면서 아들의 친구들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슬퍼할 거 없잖아요. 녀석이 그렇게도 원했던 천국에 간 거니까 녀석은 지금 제일 행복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이 말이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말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슬픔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떠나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너무 부족하지 않나요? 여전히 세상이 두렵고 세상 유혹에 흔들리고 있는 우리 자신이 문제가 아닌가요? 여전히 명예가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여전히 더 좋은 것을 갖고 싶어 하고, 더 오래 살고 싶고, 자식들 잘 되는 거 보고 싶어 하는 인간 본래의 육신적인 욕망이 있어서 그 욕망과 하나님의 말씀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놈아, 너는 지금 사냐 죽느냐를 가지고 고민하냐? 아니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 라고 하는 주님의 따가운 질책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말씀들을 바탕으로 깔고 히브리서 10장을 들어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아주 중요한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19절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소에 들어갈 담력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21절에도 계속 이어집니다만은 옛날 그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에 가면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했던 성막 성전에 가서 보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을 성소 또는 지성소라고 불렀습니다. 거기는 사람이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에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거룩한 곳을 구분하기 위해서 휘장을 내렸습니다. 엄청난 두께의 휘장을 내려서 거기에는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그 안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에요. 그곳이 바로 성소예요. 그런데 이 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이, 성소를 막고 있는 그 휘장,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언제 찢어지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됐다. 예수님의 죽음에 관련돼서 이 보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 이 황소 몇 마리가 양쪽에서 당겨도 끊어지지 않는, 찢어지지 않는 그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밑으로 갈라져 가지고 찢어져 가지고 양쪽으로 벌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던 길이 열려진 겁니다. 여러분 20절 말씀 보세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 당신의 몸을 찢으셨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하나님 앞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라고 히브리 기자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확신을 얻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2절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예수님의 피를 우리의 마음에 뿌려주신 거죠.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지금까지는 나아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향해서 당신 뭐야 라고 물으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처럼 우리는 성소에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슬픔 가운데 처할지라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히브리 기자가 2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할렐루야. 여기 중요한 단어가 소망입니다. 성소에 들어가는 사람들이니까, 슬픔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살든지 죽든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가고 싶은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우리에게는 지금 소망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뭔가요? 이렇게 한 문장을 내볼 수 있겠죠? 소망은 네모네모이다. 그럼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소망은 네모네모이다. 우리 현대인들은요, 확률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수학 선생님의 아들이지만 수학을 잘 못해서 확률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요즘 이렇게 TV를 보는, 뉴스를 보는, 뭘 보면 확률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비올 확률 몇 퍼센트냐, 수술 받으면 완치될 수 있는 확률이 몇 프로냐, 마스크를 쓰고 가지 않으면은 감염될 확률이 몇 프로가 증가하느냐. 하다못해 권투 선수가 시합을 할 때도 승자 맞추기 확률 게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확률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70%가 좋고 80은 더 좋고 90은 진짜 좋고 100이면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이 아니라, 그런 산술적이고 숫자적인 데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소망은 다시 말해서 가능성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이 지금 이 땅을 보고 계시느냐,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고 계시느냐, 그 문제지, 이렇게 나가다 하면 잘못될 확률이 몇 퍼센트입니까를 따지지 않습니다. 수술해서 살아날 확률이 몇 프로냐, 완치율이 몇 프로냐를 가지고 우리는 고민할 게 아니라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를 가지고서 고민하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소망은 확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올려주시죠. 소망은 네모네모이다. 뭔가요? 하나님이라고 쓰고 싶은데 하나님이라고 쓰면 4개가 3개가 나야 되는데 2개만 적어놨으니까 소망은 뭐가 되든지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 소망은 네모네모이다. 오늘 우리가 넣고 싶은 답이 있다면 소망은 능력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소망은 능력이다. 자, 소망이 능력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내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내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소망을 가진 자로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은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든지 죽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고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모두들 다 슬퍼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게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계속 소망을 얘기했죠. 새벽 기도에 문자 발송 받은 분들은 계속 소망이 능력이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지금 반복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왜 소망이 능력이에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며칠 전에 참을 수 없는 상황인데 내 안에 소망이 있으니까 참을 수 있는 것. 견딜 수 없는 몸부림 속에 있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다는 소망이 있으니까 오늘의 고통을 참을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능력이라는 것은 힘들지만 오늘을 살게 하고 두렵지만 두려움으로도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능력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거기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망을 굳게 잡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기 때문에 24절에 얘기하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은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는 능력이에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답하실 수 있겠죠? 이제는 소망은 뭐예요? 능력입니다. 그 소망은 어디에 두는 거예요? 세상 확률에 두는 게 아니라, 세상 가능성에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소망을 둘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은 내가 살든지 죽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는 담대히 고백할 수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다 눈물 줄줄 흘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웃을 수 있는 하늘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요. 소망 가운데 세상을 이기는 우리 은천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송을 부릅니다. 488장을 찬송하겠습니다.